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허락하신 하루 주님과 선한 동행하고 싶습니다. 그러기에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그래서 말씀하옵소서. 이 말씀이 삼가 듣는 우리들의 가슴에 담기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하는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푯대이게 하옵소서. 등불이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 가게 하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잇는 따뜻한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신 겨울을 이기는 장갑이게 하옵소서. 이 하루를 의탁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미가서 5장에서 7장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합니다. 네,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습니다. 아람이란 나라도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앗수르와 남유다가 국경을 맞댑니다. 그 국경을 맞댄 상태에서 앗수르의 괴롭힘을, 압박을 남유다가 당합니다. 그때가 아하스 히스기야 왕 때입니다. 이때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고자 하는 왕도 있고 더 이단에게, 더 우상에게 마음을 두는 왕도 있습니다. 그러할 때 보냄받은 선지자가 나훔, 미가, 이사야입니다. 그중 나훔의 이야기를 우리가 읽었고, 그리고 미가 이야기를 현재 읽고 있습니다. 미가는 정치 지도자들의 이럴 때 바르게 나라를 다스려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다스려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정치 지도자들 이야기를 정치 지도자들에게 직접 하는 형식이 아니라 백성들에게 고발하는 형식의 이야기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가서 5장입니다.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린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진정한 지도자, 하나님 나라를 새롭게 할, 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로 온전하게 세우실 한 지도자들을 소개합니다. 우리가 이 지도자를 성탄절에 설교를 통해서 많이 만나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태어나는 그분. 왜 여기를 이야기합니까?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서 진정한 지도자가 나오지 않는다. 진정한 지도자는 네, 잠시만요.
진정한 지도자는 시골 마을, 베들레헴 에브라다. 그런데 나온다. 거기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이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 끝까지 미치리라. 예수님께서 오셔서 목축하신다. 나는 선한 목자다 하신 이야기를 하죠. 이 미가의 예언을 받들어서 한 번 더 예수님의 이러한 목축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데가 나중에 에스겔서도 그러죠. 그분이 땅 끝까지 이를 것이다. 땅끝. 땅끝은 세상 끝이기도 하지만 이방인을 두고 한 말입니다. 이방인을 두고 한 말입니다. 이 사람은 다른 지도가 아니죠. 평강이 될 것이다. 백성들이 평안하게 잘 살게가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은 자꾸 잘 살게 잘 살게 그러는데 아무 걱정 없이 우리 일상을 살 수 있는 평강하게 살 수 있게 하는 지도자가 진짜 좋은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제일 꿈꾸는 제일 아름다운 그림이 뭡니까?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 나무 아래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셔서 정말 그런 세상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그런 세상을 마침내 우리 눈으로 목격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평강이 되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어떤 삶의 형편에서든지 평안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진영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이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다 합니다. 앗수르의 침략, 앗수르의 압박, 그로부터 하나님께서는 건져주실 거예요. 도리어 남유다가 황폐한 게 아니라 앗수르가 황폐하게 될 것이다. 이건 상상도 못한 일이죠. 대한민국하고 중국하고 붙었는데 대한민국이 황폐해지는 게 아니라 중국이 황폐해질 것이다. 더 나아가서 러시아랑 한국이 또는 미국과 한국이 붙었는데 한국은 괜찮은데 평화로운 땅이 되는데 미국은 완전 황폐해져 버릴 것이다. 그러면 사람들이 피식피식 웃을 것 같아요. 현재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게 실제 돼버리셨어요. 실제가 됩니다. 곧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우리가 상상도 못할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역사 속에 실현되는 것을 우리가 실제 역사 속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죄송합니다. 만일 그가 지나간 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 내 손이 대적들 위에 들려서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랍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을 이때부터요 자꾸 이런 표현을 씁니다. 남은 자, 남은 자, 남은 자 하는 표현이 선지서들 중에 자주 등장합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에스라, 느헤미야 이 성경에 가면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 남은 자들 이 표현이 씁니다. 이게 다시 신약 성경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남은 자. 남은 자를 다른 말로 선민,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 이런 표현으로 연결되는 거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 이르러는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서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며 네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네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내가 또 복수를 네 손에서 끊으리니 내가 네게 다시는 점쟁이가 없게 될 것이며 내가 새긴 우상과 주상을 내가 너희 가운데서 멸절하리니 내가 내 손으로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라. 내 손으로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라. 내 손으로 만든 것뿐만 아니라 내 마음으로 만들어낸 신도 우리는 섬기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신, 보여주신 하나님, 이걸 계시하신다 그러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섬겨야지 내 마음속으로 상상해서 내 마음으로 만들어내거나 그걸 다시 내 손으로 만들어내거나 하는 그런 신을 섬겨서는 안 됩니다. 그게 우상입니다. 내 마음으로도 만들어도 겉으로 형상이 없다 할지라도 내 마음속에 상상한 신도 우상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스스로 상상을 하지 아니하시고 직접 하나님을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런 신이야 하고 이를 계시라고 하죠. 내가 또 내 아세라 목상을 너희 가운데서 빼버리고 너희 성읍들을 내 성읍들을 멸할 것이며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나라에 갚으리라 하셨느니라. 남유다 현재 돌아옵니다. 남유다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언젠가 남은 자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실 바로 그 평화의 나라 그런 모습 아닙니다. 지금 현재는 온갖 우상과 잘못과 앗수르도 마땅히 멸망해야 되지만 남유다도 멸망받아 마땅한 지경의 나라가 됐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미가서 6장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땅의 견고한 지대, 산들, 이곳에 도시와 요새들이 있습니다.
마을들이 있어요. 평지에 있지 않습니다. 그 당시 평지에는 마을을 지었다간 전쟁이 일어나면 순식간에 휩쓸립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마을이나 도시를 건설할 때, 요새를 건설할 때는 반드시 견고한 지대, 좀 더 좀 언덕 위에 짓거나 아니면 산 위에 형성됐습니다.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종노릇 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라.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 예, 길갈이 나중에 요단강 건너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전초기지잖아요. 베이스 기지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길갈로 맨날 오고 길갈에서 군대가 출발하고 그러잖아요. 그럼 싯딤에서 길갈까지는 네, 민수기에서 마지막 모세를 보내고 들어온 그 자리죠. 그래서 출애굽에서부터 여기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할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때 하신 일을 기억해라. 하나님께서 그 사이에 무슨 일로 이렇게 했냐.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괴롭게 할지언정 하나님께서 먼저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게 하거나 그러신 적이 없죠. 잘못했을 때릴지언정 하나님께서 먼저 니네 고생 좀 해봐. 먼저 그렇게 하진 않으셨죠. 이스라엘 민족이 잘못했을 때 결론은 그렇게 하셨죠. 그래서 공의롭게 행하셨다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엄청난 짐승의 기름을 바치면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심지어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이때 이 몰렉의 제사라고 하는 건데요. 사람을 자기 맏아들을 신한테 바치면 신이 좋아한다는 겁니다. 이런 제사를 나중에 남유다 가운데서 바친 대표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이때 아하스가 그런 짓을 했습니다. 아하스가. 나중에 므낫세가 또 이걸 더 심하게 손자가. 그래서 므낫세 아들, 그 다음 므낫세 아들이 그 다음 왕이 되는데 아몬이죠. 근데 아몬은 아무리 봐도 첫째, 둘째 아들이 아닌 것 같아요. 아들들을 바쳤으니까. 그리고 히스기야도요. 히스기야도 아하스의 아들이잖아요. 근데 아하스가 자기 맏아들을 그 몰렉한테 바쳐버렸거든요. 그럼 히스기야도 사실 첫째 아들이 아닌 거예요. 이런 끔찍한 짓거리를 남유다 사람이 했습니다. 이게 주변 신들이 그렇게 하면 좋다고 하니까 이런 걸 받아들인 거예요.
사람아, 그런 게 아니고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남유다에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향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 받으시는 제사는 산제사죠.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살아있는 제사, 짐승을 죽이는 제사 말고, 짐승을 죽이는 것은 그래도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들이 그 죄를 사함받고 그리고 만날 수 있는 수단이 있어야 됐기에 그렇게 했고, 예수님께서 모든 제사를 다 완료시켜 버리셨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는 제사 없이 주 앞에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사를 바칠 때 이스라엘 민족이나 지금 우리에게나 하나님께서 한결같이 기대하시고 원하신 게 무엇입니까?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이 삶 아니겠습니까? 이런 나라 아니겠습니까? 이런 공동체. 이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죠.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아멘입니다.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지금 남유다를 향해서 이런 하나님이신데 남유다를 향해서는 매가 정해져 버렸습니다. 매를 때릴게. 악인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느냐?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가 있느냐? 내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그 부자들은 강포가 가득하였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더라. 이게 어느 나라 풍경입니까? 남유다입니다. 남유다가 이 지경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으며 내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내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내가 감추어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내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나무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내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이런 모든 거두는 거 남유다 사람들의 것이 되지 못할 것이란 겁니다. 이거 싹싹 거두어 가지고 저쪽 앗수르에게 조공으로 바치거나 이러는 거죠. 남유다 일반 백성들은요, 이런 거 싹싹 전부 다 그냥 뺏겨가지고 그나마 부자들의 먹거리나 되고 그런 지경이 되고 마는 거죠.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오므리의 율례, 아합집의 모든 예법이 뭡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거 아닙니까? 아합 왕 때 이세벨, 그거 남유다가 이걸 지금 현재 잔뜩 받아들여가지고 그런 걸 따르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너희 주민을 사람의 저속거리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미가서 7장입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현재 이게 어느 나라 풍경입니까? 남유다가 이 지경이 됐습니다. 만약 교회 안에 성도들 사이가 교회 안에 여러 사람 모였는데 교회 안에 풍경이 이런다면 이거 얼마나 끔찍한 모습이겠습니까? 근데 남유다가 현재 그러합니다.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이게 뭡니까? 요즘 뭐 현 정부에서 말하는 카르텔 아닙니까? 진짜 카르텔이 뭡니까? 행정부와 사법부가 짝꿍이 돼버리는 겁니다. 거기에 종교까지 가시하는 겁니다. 이것만큼 끔찍한 카르텔이 없습니다. 나쁜 종교와 나쁜 행정부, 그리고 정말 악으로 치우치는 사법부, 이러면 그 나라는 답이 없습니다. 남유다가 현재 이렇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의 날, 그들 가운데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너희는 심지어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도 못 믿을 세상이 돼버렸고 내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내 입에 문을 지킬지다. 품에 누운 여인에게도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세상. 믿을 놈 한 놈 없다고 하는 그 장난스러운 말이 한 탄식이 세상에 남유다의 현실이 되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부모와 자식 간이 완전히 망가뜨려졌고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 집안 사람이리로다. 남유다가 이랬다는 겁니다. 근데 소름 돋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부모와 자식 간이 점점 사이가 좋아지는 나라가 돼갑니까? 아니면 점점 원수가 돼가는 나라가 돼갑니까? 오직 나는 이런 세상 가운데서 남유다가 이렇게 전부 다 망가뜨려져 가고 도덕과 윤리가 그리고 지도자들이 자기들의 권력을 사유하고 이런 나라가 되어가는데 그런 세상 속에서 오직 나는, 저는 이 7절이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그렇게 된다 할지라도 그 세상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오직 나는, 미가가 말을 하고 미가가 그렇게 자기 결심을 말하고 오늘 우리도 여기에 공감하고 오늘 우리도 여기에 함께 오직 나는 해야 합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입니다. 이런 날, 세상이 완전히 망가뜨려진 날 하나님을 우러러 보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좋은 일이 일어날까요? 미가에게 그렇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엎드러지고 어두운 데 앉고 거기 나머지 사람들은 저쪽 밝은 데 앉는데 자기만 어두운 데 앉으면 왕따 당하는 거죠. 세상에 왕따 당하고 그렇게 정직하게 하나님을 우러보다가 억울하게 망하고 손해보고 하는 그런 세상이, 그런 형편들이 미가의 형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 악한 세상 가운데서, 점점 악해지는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우러러보면 그 결과가, 오늘 현실이 느끼는 결과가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 속에서 그런 일을 겪는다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향하신 진노를 펼칠 때, 그걸 점점 드러내실 때 미가는 제 죄 때문입니다. 나의 죄 때문이라고 그 진노를 왜 억울하게 저한테까지 이런 진노를 퍼붓습니까? 라고 한 게 아니라 그 진노를 당합니다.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을 위한 사람들을 위하시는 그날을 나는 반드시 볼 것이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게 무엇입니까? 저는 이 땅에 악인들이 횡행하는 것을 볼 때마다 그때마다 든 생각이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요. 하나님은 계셔야 된다. 언젠가 백보좌 심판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저 악인들의 악함을 반드시 드러내시고 하나님이 계셔서 그들을 심판하신 모습을 반드시 있어야 마땅하다. 저 악인들이 잘 나가는 거 보면 반드시 하나님은 계셔야 된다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 미가 선지자가 정반대로 그 악인들 세상 속에서 의인이 억울하게 살고 괴롭힘 당하고 엄청난 피해를 입고 사는데 그런 그들을 위해서라도 하나님은 계셔야 된다. 하나님의 공의의 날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하는 이 이야기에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언젠가 주님께서 반드시 이런 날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미가에게, 오늘 우리에게도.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버리로다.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어질 것이라. 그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 성읍들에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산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갈멜 산림 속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 주의 백성이 평화로운 땅에 가득 찬 게 아니라 겨우 몇 남은 거예요. 갈멜 산속. 여기 갈멜은, 갈멜 속 산림은 뭐 지중해변 갈멜 산일 수도 있겠죠. 남유다 같으면 남유다에 예전에 다윗이 양떼를 보호해줬던 그 산지, 유다 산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든지 간에 거기는 소수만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살지 않는 곳입니다. 양떼나 기르는 곳입니다. 근데 그곳에 사람들이 홀로 거주하고 있습니다. 결국 몇 사람 살아남은 거죠. 근데 그들을 하나님께서 먹이시는 날같이, 먹이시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시니라. 몇 사람 남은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출애굽 때와 같은 이적이 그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다리고 있는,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이적이 무엇입니까? 출애굽 때의 이적, 놀라운 이적 아니었습니까? 근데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이적은 저는 부활이라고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그때 성도들의 몸이 신령한 몸을 입고 주 앞에서 새로운 차원의 이 세상에 이 공간과 시간에 매이지 않는 주님과 같은 영원한 영혼으로 들어간 바로 그 사람들로 주 앞에서는 이 놀라운 이적, 출애굽이 아니라 출세상, 하나님과 영혼으로 가는 영혼으로의 그 출애굽, 그것이 반드시 이적으로 있게 될 거죠. 우리는 그 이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르되 여러 나라가 보고 자기 세력을 부끄러워하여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요 귀는 막힐 것이며 그들이 뱀처럼 티끌을 핥으며 땅에 기는 벌레처럼 떨며 그 좁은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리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갈멜 속에 겨우 하나 남은 양떼 같았는데 그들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출애굽 때 같은 이적을 보이실 것이고, 정반대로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 무시했던 사람들은 그날 끔찍한 재앙을 당하는 모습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보게 하실 것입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그날 하나님께서 세상을 온전히 악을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백성의 평강을 주시는 그날, 이스라엘 민족에게 회복의 은혜가 있을 것이다. 그날에는, 오늘은 점점 망해가는 모습만 봅니다. 하지만 하나님 준비하신 그날에는 그날 그런 은혜가 있을 것이다 하는 게 선지자가 바라봅니다. 미가서는 이래서요, 답이 없는 오늘을 이야기합니다. 지도자들로 말미암아 점점 좋아지는 나라가 아니라 점점 망가지고 있는 나라를 말합니다. 하지만 이걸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내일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지도자가 있고, 그리고 그런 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공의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하는 것이 미가의 선포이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남겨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가의 이 말씀을 기억해 봅시다. 오늘 악인 가운데서 선인으로 사는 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꿋꿋이 한결같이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 준비하신 예수님 안에 주신 영원한 내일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미가의 선포와 함께 한 분 선지자를 또 우리가 만나야 합니다. 그분이 이사야죠. 그래서 내일부터는 우리 이사야를 함께 만나겠습니다. 지도자들의 이러한 카르텔, 유착 관계를 통해서 나라가 망가뜨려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다른 나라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뭐 요즘 같으면 이제 교회 부패가 심해지고 있다. 점점 교회가 망가뜨려지고 있다. 그런 말과 똑같을까요? 그러할 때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의 남은 백성이 있었습니다. 미가는 그런 남은 백성으로 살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남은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준비하신 내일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길을 한결같이 걸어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주께서 미가처럼 내일을 준비하셨습니다. 그 준비하신 하나님의 공의의 내일, 정말 주의 백성들을 위한 출애굽 같은 이적을 베푸실 그 내일이, 그 주인공이 바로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 그 내일의 당사자가 우리이기를 바랍니다. 주의 선하신 은혜가 오늘 그러한 세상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우리들에게 한결같이 도우심으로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